혹시 매일 아침 일어날 때마다 무릎이 뻣뻣하고 허리가 아파서 침대에서 일어나기조차 힘드신 분들 계신가요? 저녁에는 멀쩡했는데 아침만 되면 온몸이 굳어서 움직이기 힘들고 한참을 꿈틀거려야 겨우 일어날 수 있다면 오늘 영상이 여러분에게 정말 큰 도움이 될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런 아침 통증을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침 통증의 진짜 원인은 바로 잠자는 동안의 자세와 수면 환경 그리고 잠들기 전 몸 관리에 있습니다. 오늘은 40년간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확인한 아침 통증의 진짜 원인과 잠들기 전 딱 5분만 투자하면 다음날 아침 통증이 싹 사라지는 기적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마지막에는 수면 환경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통증을 줄일 수 있는 황금 팁까지 공개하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혹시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들 계신가요? 그렇다면 바로 밑에 구독과 좋아요를 먼저 꾹 눌러주세요. 소중한 분들께도 많은 공유 부탁드립니다. 먼저 왜 아침에만 유독 통증이 심한지 그 원인부터 정확히 알아야 해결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밤새 자는 동안 우리 몸에서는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잘 모르시는데요. 사실 수면 중에는 우리 몸의 근육과 관절이 장시간 같은 자세로 고정되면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게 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관절 사이의 윤활액 분비가 줄어들고 연골도 약해지기 때문에 아침에 일어났을 때 관절이 뻣뻣하고 통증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여기에 잘못된 수면 자세가 더해지면 문제는 더욱 심각해지는데요. 예를 들어 베개가 너무 높거나 낮으면 목과 어깨에 무리가 가고 엎드려 자거나 한쪽으로만 계속 누워 자면 척추가 틀어지면서 허리 통증이 생기게 됩니다. 또한 딱딱한 매트리스나 너무 푹신한 침대는 척추의 자연스러운 곡선을 유지하지 못하게 만들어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 온몸이 뻐근하고 아픈 증상을 유발합니다. 실제로 서울대병원 재활의학과의 연구에 따르면 만성관절 통증 환자의 70% 이상이 잘못된 수면 자세와 부적절한 수면 환경 때문에 증상이 악화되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지금부터 잠들기 전 5분만 투자하면 아침 통증을 완전히 없앨 수 있는 기적의 스트레칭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알려드릴 통증 해소 스트레칭은 바로 무릎 관절 풀기입니다. 무릎은 우리 몸에서 가장 큰 관절이면서도 가장 많이 사용하는 부위이기 때문에 밤새 굳어 있다가 아침에 갑자기 움직이면 통증이 심하게 느껴지는데요. 이 무릎 통증을 없애기 위해서는 잠들기 전에 무릎 주변 근육과 인대를 충분히 이완시켜 줘야 합니다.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침대나 바닥에 편하게 앉아서 다리를 쭉 펴고 발끝을 몸쪽으로 당기듯이 구부렸다가 다시 발등을 쭉 펴는 동작을 천천히 10번 반복합니다.
이때 무릎 뒤쪽이 살짝 당기는 느낌이 들 정도로 충분히 펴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그 다음에는 한쪽 다리를 구부려서 발바닥이 반대쪽 허벅지 안쪽에 닿도록 하고 펴진 다리 쪽으로 천천히 상체를 숙여서 20초간 유지합니다. 이 동작을 좌우 각각 3번씩 반복하면 무릎 뒤쪽과 허벅지 뒤쪽 근육이 시원하게 풀리면서 다음 날 아침 무릎이 훨씬 가볍고 부드럽게 움직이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특히 계단을 오르내릴 때마다 무릎이 시큰거리고 아프신 분들이나 오래 앉았다가 일어날 때 무릎이 뻣뻣한 분들은 이 스트레칭을 매일 밤 꾸준히 하시면 정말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알려드릴 통증 해소 스트레칭은 바로 허리와 척추 이완 동작입니다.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아파서 한참 동안 꿈틀거려야 하는 분들이 정말 많으신데요. 이런 허리 통증은 대부분 잠자는 동안 척추 주변 근육이 긴장된 상태로 굳어있기 때문에 발생합니다. 허리 통증을 예방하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잠들기 전에 척추 주변 근육을 충분히 풀어주는 것입니다. 먼저 바닥이나 침대에 누워서 양쪽 무릎을 가슴 쪽으로 천천히 끌어당긴 후 양손으로 무릎을 감싸 안고 20초간 유지합니다. 이때 허리가 바닥에 완전히 밀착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한데요. 이 자세를 유지하면 긴장된 허리 근육이 시원하게 풀리면서 척추 사이 간격도 넓어져서 디스크에 가해지는 압력이 줄어듭니다. 그 다음에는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 양쪽 무릎을 좌우로 천천히 쓰러뜨리는 동작을 각각 10번씩 반복합니다. 이 동작은 허리를 비틀면서 척추 주변 근육을 골고루 이완시켜주는 효과가 있어서 만성 허리 통증에 정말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엎드린 자세에서 양손을 어깨 옆에 두고 천천히 상체를 들어 올리면서 허리를 뒤로 젖히는 동작을 5초간 유지하고 다시 내려오는 것을 5번 반복합니다. 이렇게 잠들기 전 허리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시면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가 한결 가볍고 통증 없이 바로 일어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알려드릴 통증 해소 스트레칭은 바로 목과 어깨 이완 동작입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목이 뻣뻣하고 어깨가 굳어서 고개를 돌리기조차 힘든 경험 한 번쯤은 다들 있으시죠? 이런 목과 어깨 통증은 잘못된 베개 높이나 수면 자세 때문에 발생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특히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를 오래 사용하시는 분들은 낮 동안에도 목과 어깨에 긴장이 쌓여 있기 때문에 밤에 제대로 풀어주지 않으면 아침에 더 심한 통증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목과 어깨를 풀어주는 스트레칭은 앉아서도 할 수 있어서 침대에 앉은 상태에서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먼저 고개를 천천히 오른쪽으로 기울여서 오른쪽 귀가 오른쪽 어깨에 닿을 듯 말 듯 한 상태로 20초간 유지하고 반대쪽도 똑같이 합니다. 이때 반대쪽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목 옆쪽이 시원하게 당기는 느낌을 느껴야 효과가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고개를 천천히 앞으로 숙여서 턱이 가슴에 닿도록 하고 20초간 유지하면 목 뒤쪽 근육이 쭉 늘어나면서 긴장이 풀립니다. 마지막으로 양쪽 어깨를 귀 쪽으로 최대한 올렸다가 힘을 빼고 스르르 내리는 동작을 10번 반복하면 어깨 주변 근육의 긴장이 완전히 풀리면서 혈액순환도 좋아집니다. 이 목과 어깨 스트레칭을 매일 밤 잠들기 전에 하시면 다음 날 아침 목이 훨씬 가볍고 어깨도 편안한 상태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로 알려드릴 통증 해소 스트레칭은 바로 발목과 종아리 풀기입니다. 많은 분들이 발목과 종아리는 크게 신경 쓰지 않으시는데 사실 이 부위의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으면 다리가 붓고 저리는 증상이 생기고 심하면 쥐가 나서 한밤중에 깨기도 합니다. 특히 하루 종일 서 있거나 오래 앉아 계시는 분들은 다리에 혈액이 고여 있기 때문에 잠들기 전에 반드시 풀어줘야 합니다. 발목 스트레칭은 침대에 누운 상태에서도 할 수 있는데요. 발끝을 몸쪽으로 당겼다가 발등을 쭉 펴는 동작을 천천히 20번 반복하고 발목을 시계 방향과 반시계 방향으로 각각 10번씩 돌려줍니다. 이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발목 관절의 유연성이 좋아지고 종아리 근육이 이완되면서 혈액순환이 원활해집니다. 그 다음에는 앉은 자세에서 한쪽 다리를 앞으로 쭉 펴고 발끝을 잡아당기면서 무릎을 펴면 종아리 뒤쪽이 시원하게 늘어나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요. 이 자세를 좌우 각각 30초씩 유지하면 종아리 근육의 긴장이 완전히 풀리고 다음 날 아침 다리가 한결 가볍게 느껴집니다. 특히 밤에 다리에 쥐가 자주 나는 분들이나 아침에 일어났을 때 발이 붓고 무거운 분들은 이 발목 종아리 스트레칭을 꾸준히 하시면 정말 큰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로 알려드릴 통증 해소 스트레칭은 바로 골반과 엉덩이 근육 풀기입니다. 골반은 우리 몸의 중심에 있으면서 상체와 하체를 연결하는 중요한 부위인데요. 골반이 틀어지거나 주변 근육이 긴장되면 허리 통증은 물론 무릎과 발목까지 전체적인 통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오래 앉아서 일하시는 분들은 골반 주변 근육이 굳어있는 경우가 많아서 잠들기 전에 반드시 풀어줘야 하는데요.
골반 스트레칭은 먼저 바닥에 누워서 한쪽 무릎을 구부려 반대쪽 다리 위로 올려놓고 두 손으로 펴진 다리에 무릎을 잡아 가슴 쪽으로 당기면 엉덩이 바깥쪽이 시원하게 늘어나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자세를 좌우 각각 30초씩 유지하면 골반 주변 근육과 엉덩이 근육이 충분히 이완되면서 긴장이 풀립니다. 그 다음에는 옆으로 누운 자세에서 위쪽 다리를 구부려 앞쪽 바닥에 내려놓고 아래쪽 다리는 쭉 펴서 골반을 비트는 동작을 하면 골반 측면 근육이 늘어나면서 골반의 균형이 잡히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네발 기기 자세에서 엉덩이를 천천히 뒤로 빼면서 팔을 앞으로 쭉 뻗으면 골반과 허리가 동시에 스트레칭되는 효과가 있습니다. 이 골반 스트레칭을 매일 밤 꾸준히 하시면 골반이 바로 잡히고 주변 근육의 긴장이 풀리면서 아침에 일어날 때 허리와 다리가 훨씬 편안해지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리 좋은 스트레칭을 해도 베개가 잘못되어 있으면 아침 통증을 완전히 없앨 수 없습니다. 지금부터는 수면 환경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통증을 크게 줄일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가장 중요한 것은 베개 높이입니다. 많은 분들이 베개를 선택할 때 편한지 불편한지만 생각하시는데 사실 베개 높이는 목과 척추 건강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아주 중요한 요소입니다. 바른 베개 높이는 누웠을 때 목뼈가 자연스러운 시자 곡선을 유지할 수 있어야 하는데요. 옆으로 누웠을 때는 머리와 척추가 일직선이 되고 바로 누웠을 때는 턱이 약간 당겨지는 정도가 가장 이상적입니다. 베개가 너무 높으면 목이 앞으로 꺾이면서 목뼈에 무리가 가고 어깨와 등까지 긴장되어서 아침에 목과 어깨가 뻣뻣하고 아프게 됩니다. 반대로 베개가 너무 낮거나 아예 베지 않으면 머리가 뒤로 젖혀지면서 목 앞쪽 근육이 늘어나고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서 두통과 어지러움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신에게 맞는 베개 높이를 찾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옆으로 누워서 가족이나 친구에게 사진을 찍어달라고 한 후 머리와 척추가 일직선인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만약 베개가 맞지 않는다면 수건을 접어서 높이를 조절하거나 새로운 베개를 구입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베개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매트리스입니다. 많은 분들이 매트리스는 한번 사면 10년 이상 사용하시는데 사실 매트리스의 수명은 평균 7년에서 8년 정도이고 그 이후에는 탄력이 떨어지고 꺼진 부분이 생기면서 척추에 무리를 주게 됩니다. 척추 건강에 좋은 매트리스는 너무 딱딱하지도 않고 너무 푹신하지도 않은 적당한 경도를 가진 것이 좋은데요. 매트리스가 너무 딱딱하면 어깨와 엉덩이 부분만 닿고 허리는 뜨게 되어서 허리에 부담이 가고 반대로 너무 푹신하면 몸 전체가 푹 꺼지면서 척추가 구부러져서 역시 통증을 유발합니다.
자신에게 맞는 매트리스인지 확인하는 방법은 바로 누웠을 때 허리 밑에 손을 넣어 보는 것입니다. 손이 너무 쉽게 들어가면 매트리스가 너무 딱딱한 것이고 손이 전혀 들어가지 않으면 너무 푹신한 것입니다. 손바닥 하나 정도가 들어가는 정도가 가장 이상적인데요. 또한 옆으로 누웠을 때 척추가 일직선을 유지하는지도 확인해야 합니다. 매트리스를 새로 구입하기 어려운 상황이라면 매트리스 토퍼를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인데요. 너무 딱딱한 매트리스는 부드러운 토퍼를 깔아주고 너무 푹신한 매트리스는 단단한 토퍼를 깔아주면 척추에 가해지는 부담을 줄일 수 있습니다. 수면 환경에서 또 하나 중요한 것이 바로 온도와 이불 무게입니다. 많은 분들이 간과하시는 부분인데 사실 수면 중 체온 조절이 제대로 되지 않으면 근육이 긴장되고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아서 아침에 통증이 더 심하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수면의 가장 이상적인 실내 온도는 18도에서 20도 사이인데요. 방이 너무 더우면 땀을 흘리면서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너무 추우면 근육이 수축되면서 긴장이 풀리지 않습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난방을 너무 세게 틀어서 실내가 건조하고 더워지는 경우가 많은데 이렇게 되면 오히려 관절과 근육에 좋지 않습니다. 적당한 온도를 유지하면서 이불로 체온을 조절하는 것이 가장 좋은데요. 이불의 무게도 중요합니다. 너무 무거운 이불을 덮으면 몸이 눌려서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고 너무 가벼운 이불은 보온성이 떨어져서 근육이 긴장됩니다. 최근에는 적당한 무게감으로 안정감을 주는 weight blanket이 인기인데 이런 이불은 몸을 살짝 눌러주면서도 혈액순환을 방해하지 않아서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또한 잠옷도 너무 꽉 끼는 것보다는 여유있고 통기성이 좋은 면 소재를 선택하는 것이 좋은데요. 특히 손목과 발목을 조이는 잠옷은 혈액순환을 방해해서 아침에 손발이 붓고 저린 증상을 유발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수면 자세도 아침 통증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가장 이상적인 수면 자세는 바로 누워서 자는 것인데 이 자세는 척추가 자연스러운 곡선을 유지하면서 체중이 골고루 분산되기 때문에 허리와 목의 부담이 가장 적습니다. 하지만 코를 골거나 수면 무호흡증이 있는 분들은 바로 누워 자면 증상이 악화될 수 있어서 옆으로 누워 자는 것이 좋은데요. 옆으로 누울 때는 베개를 적절한 높이로 하고 다리 사이에 쿠션이나 베개를 끼워서 골반과 척추가 일직선을 유지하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하면 위쪽 다리가 아래로 처지면서 골반이 틀어지는 것을 막을 수 있고 무릎과 고관절에 가해지는 부담도 줄일 수 있습니다. 특히 허리 통증이 있는 분들은 무릎 밑에 베개를 받쳐주면 허리의 긴장이 풀리면서 통증이 완화됩니다. 반대로 절대 피해야 할 자세는 엎드려 자는 것인데요. 엎드린 자세는 목을 한쪽으로 돌려야 하기 때문에 목뼈가 틀어지고 허리도 과도하게 젖혀지면서 척추 전체에 무리가 갑니다. 또한 가슴이 눌려서 호흡이 원활하지 않고 내장 기관에도 압박이 가해져서 수면의 질이 떨어집니다. 만약 엎드려 자는 습관이 있다면 반드시 고쳐야 하는데요. 처음에는 불편하더라도 옆으로 누워 자는 연습을 하다 보면 점차 익숙해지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통증이 크게 줄어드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잠들기 전 근육을 완전히 이완시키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아무리 좋은 자세로 자더라도 근육이 긴장된 상태로 잠들면 수면 중에도 근육이 풀리지 않아서 아침에 통증이 느껴지는데요. 근육을 이완시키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바로 복식 호흡입니다. 침대에 누워서 눈을 감고 천천히 코로 숨을 들이마시면서 배가 부풀어 오르도록 하고 입으로 천천히 내쉬면서 배가 쏙 들어가도록 합니다. 이 호흡을 10회 정도 반복하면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되면서 온몸의 긴장이 풀리고 마음도 편안해져서 깊은 잠에 들 수 있습니다. 또한 근육 이완법도 도움이 되는데요. 발끝부터 시작해서 발목, 종아리, 허벅지, 엉덩이, 배, 가슴, 어깨, 팔, 손목, 얼굴 순서로 각 부위의 근육을 5초간 힘껏 수축시켰다가 힘을 빼고 이완시키는 것을 반복합니다. 이렇게 하면 긴장되어 있던 근육이 완전히 풀리면서 몸 전체가 무겁게 가라앉는 느낌을 받게 되는데요. 이 상태에서 잠들면 수면의 질이 좋아지고 아침에 일어났을 때 몸이 한결 가볍고 통증도 크게 줄어듭니다. 특히 스트레스가 많거나 낮 동안 긴장된 생활을 하신 분들은 잠들기 전 이 근육 이완법을 꼭 실천해 보시길 권장합니다. 잠들기 전 따뜻한 물로 족욕을 하는 것도 아침 통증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족욕은 발을 따뜻한 물에 담그는 것만으로도 전신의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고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는 효과가 있는데요. 특히 하루 종일 서 있거나 많이 걸으신 분들은 다리와 발에 피로가 쌓여 있기 때문에 족욕으로 풀어주면 다음 날 아침 다리가 훨씬 가볍습니다. 족욕 방법은 40도 정도의 따뜻한 물에 발목까지 잠기도록 발을 담그고 15분에서 20분 정도 유지하면 되는데요. 이때 물이 식으면 따뜻한 물을 조금씩 추가해서 온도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족욕을 하면서 발바닥을 지압봉이나 손으로 마사지해주면 효과가 더욱 좋은데요. 특히 발바닥 중앙 부분인 용천혈을 꾹꾹 눌러주면 전신의 기혈순환이 원활해지고 피로가 풀립니다. 족욕 후에는 발을 잘 말리고 보습크림을 발라주면 발 피부도 부드러워지고 수면의 질도 좋아집니다. 또한 족욕에 소금이나 에센셜 오일을 몇 방울 떨어뜨리면 근육 이완 효과가 더욱 좋아지는데요. 라벤더 오일은 긴장을 풀어주고 유칼립투스 오일은 혈액순환을 촉진시키는 효과가 있어서 아침 통증 예방에 도움이 됩니다. 잠들기 전 식사 습관도 아침 통증과 관련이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잘 모르시는 부분인데 저녁을 너무 늦게 먹거나 과식을 하면 소화가 제대로 되지 않은 상태로 잠들게 되어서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근육도 제대로 이완되지 않습니다. 특히 기름진 음식이나 매운 음식을 늦은 시간에 먹으면 속이 불편해서 뒤척이게 되고 이로 인해 수면 자세가 나빠지면서 아침에 통증이 생길 수 있는데요. 따라서 저녁 식사는 잠들기 최소 3시간 전에 마치는 것이 좋고 가볍고 소화가 잘 되는 음식 위주로 먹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카페인이 들어있는 커피나 녹차는 오후 이후에는 마시지 않는 것이 좋은데요. 카페인은 각성작용을 하기 때문에 잠들기 어렵게 만들고 수면 중에도 자주 깨게 만들어서 충분한 휴식을 취하지 못하게 합니다. 대신 따뜻한 우유나 캐모마일차 같은 허브차를 마시면 마음이 편안해지고 숙면에 도움이 됩니다. 특히 우유에는 트립토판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어서 수면을 유도하는 호르몬인 멜라토닌 생성을 돕기 때문에 잠들기 1시간 전에 따뜻한 우유 한 잔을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술은 처음에는 잠이 잘 올 것 같지만 실제로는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고 근육 이완을 방해해서 아침 통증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자기 전 음주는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침에 일어났을 때 바로 벌떡 일어나지 말고 침대에서 가벼운 스트레칭을 한 후 천천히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중요합니다. 잠에서 깨자마자 바로 일어나면 근육과 관절이 아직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갑자기 움직이게 되어서 통증이 더 심하게 느껴질 수 있는데요. 먼저 침대에 누운 상태에서 양팔을 머리 위로 쭉 뻗으면서 온몸을 기지개 켜듯이 쭉 펴줍니다. 그 다음 무릎을 가슴 쪽으로 당겼다 펴기를 몇 번 반복하고 발목을 천천히 돌려주면서 관절을 깨워줍니다. 이렇게 5분 정도 가벼운 스트레칭을 한 후에 천천히 옆으로 돌아 누워서 팔로 몸을 지탱하며 일어나는 것이 척추와 관절에 부담을 주지 않는 올바른 방법입니다. 절대로 허리에 힘을 주고 상체를 일으키면 안 되는데요. 이렇게 하면 허리에 무리가 가서 디스크가 있는 분들은 증상이 악화될 수 있습니다.
일어난 후에도 바로 급하게 움직이지 말고 침대에 앉아서 다시 한번 목과 어깨를 천천히 돌려주고 허리를 좌우로 비틀어주면서 몸을 완전히 깨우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아침에 천천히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면 갑작스러운 통증을 예방할 수 있고 하루를 훨씬 편안하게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방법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아침 통증이 크게 줄어들고 삶의 질이 크게 향상될 것입니다. 건강한 아침을 위해서 오늘 밤부터 바로 시작해보세요.